요즘 교회를 바라보며 제가 자주 멈춰서서 스스로에게 묻게 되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예배하고 있는 걸까? 아니면 너무 바쁘게 사역만 하고 있는 걸까? 교회는 분주합니다. 회의는 끊이지 않고, 봉사 일정은 촘촘하고, 프로그램은 해마다 더 정교해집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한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은 점점 얇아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쉽게 말합니다. 사역이 곧 예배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삶 전체가 예배라는 고백, 저도 동의합니다. 하지만 저는 가끔 이 말이 불편한 질문을 피하기 위한 문장처럼 쓰일 때를 봅니다. 정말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하고 있다는 자기 확신 속에 머물러 있는 걸까요? 사역은 많아졌는데 침묵은 사라졌고, 기도는 일정 속에 밀려났고, 말씀 앞에서 멈춰서는 시간은 효율이 떨어진다 라는 이유로 줄어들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기보다 하나님을 위해 바쁘게 움직이는 것이 더 신앙적인 것처럼 여겨지는 분위기 속에서 관계는 점점 결과로 대체됩니다. 얼마나 헌신했는가? 얼마나 봉사했는가? 얼마나 참여했는가? 이 질문들은 많아졌지만 하나님을 얼마나 갈망하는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정직한가라는 질문은 점점 조용해집니다. 예배는 원래 무언가를 해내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는 시간이었을 텐데 우리는 예배마저도 성과와 기여의 언어로 바꾸어 버린 건 아닐까요? 그래서 저는 감히 묻고 싶습니다. 우리가 지키고 있는 이 분주함 속에 하나님은 여전히 중심에 계신가? 아니면 하나님 없이도 잘 돌아가는 시스템만 정교해지고 있는 건 아닌가? 사역이 나쁜 것이 아닙니다. 봉사가 문제인 것도 아닙니다. 다만 관계없는 사역이 신앙을 대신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너무 쉽게 잊고 있는 건 아닐지 조심스럽게 돌아보고 싶을 뿐입니다. 오늘도 저는 더 많은 사역을 결단하기보다 이 질문 앞에 먼저 멈추고 싶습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앞선 채 그분 없이도 잘 움직이고 있는가? 이 질문은 아직 쉽게 닫히지 않습니다. 어쩌면 닫히지 않아야 할 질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